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넥스트 퀀텀 민실장입니다. 내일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랑 이 12월에 있을 금리 발표를 좀 동시에 앞두고 시장에 이런 불확실성을 주는 요소들이 좀 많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가 너무나도 컸는지 지난밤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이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한 구글을 제외한 거의 모든 이 AI 빅테크 기업들이 일제히 강하게 좀 하락을 했었고요. 덩달아 오늘 국내장도 여러분들이 보셨던 대로 거의 지난주 금요일을 연상케 하는 새파란 하루를 맞이하면서 마감을 좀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쯤 되면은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정말 지쳐가지고 나가 떨어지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 자리에서 버티고 계신 분들은 하루하루가 진짜 이 고민과 불안감이 많아지실 딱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우리 삼성전자와 이 국제금융시장이 정확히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떤 위치에 지금 서 있는 상황이고 정말로 이 시장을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 AI 사이클의 불꽃이 이 자리에서 운명을 다하게 될지 제가 명쾌하게 해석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인 시작 전에 제가 또 힘내가지고 매일매일 좋은 영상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저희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함께 시간 좀 있으신 분은 댓글로 삼성전자 화이팅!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이 시장 전반에 가장 큰 핵심 요소, 이거를 두 가지를 꼽자면 당연하게도 이번 12월에 이 금리 발표랑 내일 있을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동시에 있겠죠. 자, 뭐 지난 영상에서 이 요소들에 대한 심층적인 얘기들은 좀 이미 많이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 요인이 이 시장과 우리 삼성전자에 정확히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 여기에 대한 관점을 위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시장에서 자금의 흐름 자체가 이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 기술주 위주에서 뭐 헬스케어나 에너지 같은 경기 방어주 쪽이나 혹은 아까 보여드렸던 구글처럼 이 기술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자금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액션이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는 지금의 현 주식시장은 이 AI 산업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 기대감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많이 커졌다. 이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불확실성에 대한 이유는 결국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 금리에 대한 결정이 가장 문제가 된다고 봅니다. 자, 왜냐면 지금 시장에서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있는 뭐 엔비디아 이런 기술주들 같은 경우에는 분류가 성장주에 해당하죠. 자, 그러면 이 성장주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현재 기업의 실적보다는 이 미래에 해당 기업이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는 그런 분야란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현 시점까지 이 기술주들의 가격을 끌어오는데 너무나도 많은 현금, 이 유동성이라는 것이 소진이 된 상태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추가적인 유동성의 공급 없이는 기대감만으로는 주가를 유지하기가 힘든 수준까지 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서 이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 이 금리 인하기 때문에 뭐 기관, 개인, 외인 할 것 없이 이번 12월에 있을 이 금리 발표에 투자자들이 온 신경을 쏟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근데 이 불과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뭐 90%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최근 이 연준 의원들의 발언으로 인해서 동결과 인하가 거의 5대5 수준까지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좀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12월에는 결론적으로 이 인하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 금리를 결정하는 연방준비제도, 이 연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지금 연준이 결국에는 이 금리를 못 내리겠다, 동결을 하겠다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 내 인플레이션의 해소가 필요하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이 상관관계를 좀 살펴보면 지금 금리를 만약에 12월에 인하를 해버리면 저금리 상태가 유지되면서 당연히 이 대출과 소비가 증가를 좀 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될 거고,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 소비나 투자는 좀 증가를 하겠지만 늘어난 소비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물가까지 덩달아 상승하는 안 좋은 상황도 나오게 됩니다. 자, 반대로 금리를 동결을 하게 되면 고금리 상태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소비와 유동성이 축소가 되면서 금융활동 자체가 줄어들고, 이렇게 되면은 뭐 연준이 원하는 대로 소비도 줄고 투자도 줄고 이러면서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으로 잡히는 그런 상황이 나와요. 자, 근데 이번 12월에 이 물가 하나 잡겠다고 금리를 동결하는 액션은 결론적으로는 이 시장 전체적으로 악순환의 시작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12월에 금리를 안 내리고 동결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동결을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유동성 공급이 막히면서 소비와 증시가 직격탄을 좀 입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한창 좋은 증권시장이 무너지게 되면 사람들의 돈이 마르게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미국 전반에 소비 침체가 심화가 돼요. 자, 그러면 소비 침체가 심화가 되게 되면은 이 경기에 둔화가 올 수밖에 없고, 경기에 둔화가 오면 결국에는 또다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결국 연준 입장에서도 이렇게 악순환을 한번 거치고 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 금리 발표, 내년 2월에 금리 발표가 있는데 이때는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금리를 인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와요. 자, 그럼 이번 12월에 내리든 아니면 2월 달에 내리든 어차피 이 두 번의 시점 안에는 무조건 금리를 한번 인하를 해야 되는 게 지금 미국 내부의 현 상황인데, 이 연준 입장에서도 이런 사이클을 다 알면서 굳이 굳이 어려운 길로 돌아가려고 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자, 결론은 이번에 설령 이렇게 금리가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찾아올 2월에는 결국에는 다시 금리가 인하가 될 거고, 이때 다시 이 유동성 공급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시장에 단기적인 충격은 줄 수 있어도 현 시점에서 뭐 금리 하나로 이렇게 강하게 올라온 상승 모멘텀을 끝내거나 회수하는 건 좀 불가능하다는 입장이고요. 아까 말씀을 좀 드렸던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런 빅테크에서 이 저평가 기술주로 넘어가는 흐름은 AI 사이클의 전체적인 순환을 의미하는 거지 이 사이클이 붕괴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다시피 이 시장이라는 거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만들어내고 불확실성으로 하락을 만들어내는 구조예요. 지금 투자자들의 많은 기대감 속에 올라왔던 빅테크 기업의 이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와 금리로 인한 유동성 저하라는 걱정이 더해져가지고 단기적인 변동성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저는 더욱이 더 내일 밤에 있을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점이라 봅니다. 자, 이 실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실적은 크게 이제 상회, 서프라이즈, 그리고 보합, 동일과 부진, 쇼크가 있겠죠. 저는 이번 11월 19일의 실적 발표에서 무조건 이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줘야 된다고 봅니다. 자, 왜냐면 엔비디아는 지금 현재 주가에 진짜 이미 이 기대감이란 걸 반영할 만큼 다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애매한 수치로는 안 되고 무조건 예상치를 상회를 해줘야지 시장이 바로 다시 힘을 받아가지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전체적인 흐름은 알겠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이런 이슈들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변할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실적이 부진만 아닌 이상 상회와 보합 이 두 가지 액션 모두 다 삼성전자에게는 조금은 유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삼성전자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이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이유를 보시면 만약에 이번에 엔비디아 실적이 상회로 나오게 된다면은 우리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림이죠. 그동안 이 빅테크로 향한 기대감으로 베팅을 했던 투자자들에게 결국에는 우리가 진짜 이 AI 산업이 해낼 수 있어, 이런 것을 증명하는 꼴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빅테크 기업에서 뭐 경기 방어주나 이 저평가 기술주로 넘어갔던 자금의 흐름이 다시금 빅테크로 재유입이 되면서 지난 몇 달 동안 좋았던 랠리를 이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뭐 우리 삼성전자도 뭐 12만, 14만 이런 식으로 쭉쭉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뭐 부진이나 동일을 보자면 사실 뭐 엔비디아가 지난 2분기의 실적 발표나 최근 동향만 봐도 이 실적이 부진에 대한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전년도 예상치와 동일한 부합이라고 가정을 좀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우리의 기대감이 기업의 실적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인데, 이 공포가 굉장히 좀 강화가 되면서 지금 빅테크에서 이탈되고 있는 이 자금의 흐름이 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때 자금이 이탈될 때 지금처럼 뭐 저평가 기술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아예 시장 자체를 이탈하거나 전혀 지금 연관 없는 섹터로 넘어가면은 거기서는 문제가 좀 생기는데요. 뭐 그렇게 되면은 제가 추후에 좀 자세히 지켜보면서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브리핑 영상을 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실적 부합으로 인해서 빅테크 자금이 저평가 기술주로 넘어간다 해도 저는 그 대상에 우리 삼성전자도 포함이 돼 있다고 봅니다. 자, 왜냐면 이 지금 글로벌적인 흐름을 국내 시장에만 적용해서 저희가 한번 생각을 좀 해볼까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SK 하이닉스에 투자되고 있는 자금이 우리 삼성전자로 좀 넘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냐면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산업의 핵심인 반도체에만 지금 전력을 쏟고 있는 그런 회사죠. 뭐 삼성 입장에서 봤을 때도 빅테크 기술주는 맞지만 삼성은 지금 반도체 하나로만 먹고 사는 기업이 아니고 크게는 뭐 모바일 그리고 디스플레이 등 이런 실소비자 기반 산업도 탄탄하고 매출액으로만 봤을 때도 하이닉스보다 적어도 3배는 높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번에 AI 랠리가 왔을 때 이 상승폭을 비교를 좀 하면은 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이 너무너무 작게 올랐습니다. 이거는 제가 단순한 제 생각이 아니고 수치로 증명되는 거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뭐 이번 실적이나 이 금리 이슈 등으로 인해서 시장에 좀 어느 정도 충격이 오더라도 삼성전자의 하락폭이 좀 오긴 하겠지만 그 하락폭을 하이닉스 쪽 자금을 충당을 좀 하면서 방어를 해내거나 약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다만 앞으로는 이러한 모든 액션이 나와준다고 해도 이 지난 두 달과는 다른 조금은 강한 변동성을 가져가는 그런 장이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좀 큰데요. 이때보다는 조금은 힘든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응을 하시면 지난 한 두 달보다도 수익률은 더 높아지실 수 있는 자리라고 봐요. 자, 왜냐? 말씀드린 대로 뭐 주식이라는 게 원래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고, 지금처럼 이슈가 많을 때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 등락의 폭이 좀 많이 커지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쫄지 말고 시장에 대한 확신만 있다면 이 자리 한번 기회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제시한 글로벌 증시의 전체적인 흐름과 확실한 수급 분석 바탕으로 저점에서 매집, 고점에서 매도 조금만 이렇게 상세하게 대응을 해주셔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매도하셨을 때 수익률 앞자리가 한 3, 4자리는 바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죠. 야, 지금 이렇게 잘 올라가는 종목을 왜 도대체 팔으래? 지금 이 떨어지는 칼라를 어떻게 잡으래? 말만 들어보면 미친놈 같기도 합니다. 그쵸? 자, 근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거만큼 돈 되는 매매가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거를 정반대로 실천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뉴스를 보니까 코스피가 4200을 돌파했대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5000 간다, 6000 간다 이러고 회사에 가면은 다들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만 나오니까 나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자리에서 그냥 다 사버립니다. 풀매수를 때려버려요. 그리고 여기서 샀는데 뭣도 모르고 계속 이렇게 내려가니까 유튜브로 공부한답시고 보다 보면은 AI 버블이 끝나간다, 닷컴 버블과 비슷하다 이래버리니까 겁을 먹고 여기서 그냥 전략 매도 해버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즘 시장 자체가 기존의 상식과는 조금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서 이 투자를 처음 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흔히 이 뇌동매매, 투매하시기가 딱 좋은 그런 어려운 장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안 좋은 행동으로 인해서 곧 찾아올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하시는 타점 이거 싹 다 그냥 직접 다이렉트로 전달 드릴 거고요. 자, 집중해 주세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제가 이거 그냥 심플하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전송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어떻게 받아보시냐면 화면 상단에 띄워드리고 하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134-6111. 이 번호도 굉장히 쉬운데 이쪽으로 우리 삼성전자의 삼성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좀 해놓고 매 매매 타점마다 직접 문자를 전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자 같은 경우엔 제가 단체 문자로 쫙 전송을 드리는 거니까 뭐 일일이 답장을 해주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뭐 나중에 수익 보시고 고맙다고 기프티콘, 커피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는 제가 정중히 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동안 너무너무 많이 받았는데 사용을 못하는 게 거의 태반이라서 제가 진짜 여러분들 그 감사한 마음만 좀 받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뭐 돈을 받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제가 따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건 없습니다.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냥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뭐 삼성전자 화이팅 혹은 여러분들이 남기시고 싶은 말 요런 거 한 번씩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도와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영상이 필요할 수도 있는 저희 삼성전자 주주 한 분에게라도 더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한 번씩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달라 말씀드리면 간혹 그렇게 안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헤쳐먹지 왜 남들 알려주고 있냐, 뭐 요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는 그냥 제가 딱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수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걸 투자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 나를 비롯해서 진짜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구나. 진짜 이 생각이 제일 컸어요. 이 생각이. 물론 주식이라는 게 진짜 원래 혼자 하는 거고 뭐 각자 도생이고 다 맞는 말일지라도 우리 개인은 누구를 상대하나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외인, 기관 이렇게 단체로 움직이는 큰손들은 우리 개인들의 심리 기가 막히게 잘 알아요. 그리고 거기에 딱 맞게끔 움직입니다. 근데 우리는 외인이나 기관보다 정보도 모자란 채로 말 그대로 맨날 혼자 싸우잖아요. 애초에 이길 수가 있는 싸움입니까? 저도 주식이라는 거를 처음 할 때 이 심플한 진짜 시장의 구조를 몰라가지고 돈 어마어마하게 많이 까먹었습니다. 제가 진짜 부끄러워서 얼마라고까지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투자를 할 때 뭘 참고를 해야 되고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때 지금처럼 유튜브에 이런 강의 영상, 타점 영상 이런 것도 없었어요. 진짜로 제 피 같은 돈 깨져가면서 수업료 비싸게 주고 배운 지식들이라서 이제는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부자가 될 순 없어도 5% 10% 더 벌어 가실 수 있고, 손실 입으신 분들은 확신을 가지고 좀 버티셔가지고 그 손실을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좀 도와드린다면은 그것 자체로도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이 외로운 주식시장 속에서 힘 닿는 데까지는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저랑 진짜 한번 동료로 같이 가보시고 싶으신 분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삼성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진짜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요즘 시장이 좀 변동성이 많이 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크실 것 같은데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장입니다. 지난 두 달처럼 원웨이로만 올라가는 장이 나와준다면 좋겠지만 주식시장이라는 게 늘 맨날 그렇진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손해보지 않으시고 제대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 예정이고, 내일은 또 중요한 이슈가 있는 만큼 더 디테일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